서울대 입구역 주변입니다. 서울대 입구역 이 번 출구에서부터 쭉 올라왔습니다. 칠 번 출구. 예, 상가가 번화하다가 조금씩 동네 상권으로 바뀌고 있어요. 저, 여기 저쪽으로 가면 숭실대 입구역이 나오고 여기 푸르지오랑 관악 우성 보러 가겠습니다. 동이 좀 층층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단차가 있어가지고 언덕이라. 같은데? 여기는 관악 푸르지오입니다. 저기 우리 지나온 저 멀리 저번에 갔었던 동작구에 아파트가 보여요.
자이도 있고 상도 자이 있고 저쪽에 관악구 아파트들이 쭉 보이고.
여기 지금 푸르지오 옆길로 나왔는데 성현 동화 쪽으로 건너가려고 하는데 육교나 횡단보도 없어서 지하차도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지하차도입니다. 지하보도. 와, 성현 동화 아파트입니다. 이렇게 한번 관악 드림타운 앞에 있습니다. 관악 드림타운입니다. 언덕이 되게 심하네요. 그리고 또 내리막이 시작됩니다. 단지 안 내부가 좀 협소하고 오밀조밀한 것 같습니다. 여기 현대시장 사거리입니다. 저 관악 어, 힐스테이트 센트시엘 아파트 이십오 년 완공 예정입니다. 네, 앞쪽으로 현대시장이 있고요. 관악 두산 앞에 벽산 블루밍에 와 있습니다. 여기 언덕이 심해서 단차가 있다 보니까 아파트 단지 안에 이렇게 고가도로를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해서 쭉 한 바퀴 <laughs> 돌아서 나올 수 있게. 여기는 벽산 블루밍인데요. 저기 센트시엘이 보이고 그리고 저희가 지나왔던 관악 드림타운 그리고 동부 센트레빌이 보입니다.
봉천역 주변입니다. 봉천역 안쪽으로 동네 시장이 형성돼 있습니다. 이편한 세상 맞은편 풍림 아이원입니다.